이달의 가장 중요한 이슈를 만나보는 핫이슈를 만나볼 텐데요. 이달의 핫이슈는 최근 방사선 암 치료 최다 건수를 기록한 방사선 종양학과의 활약과 그 배경을 살펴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 방사선 종양학과는 지난 팔월 이십팔일 일일 최다 치료 건수 백십삼 건을 기록했습니다. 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 방사선을 이용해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 방법으로 방사선 종양학과는 지난 이천삼 년 첫 방사선 치료를 시행한 이후 지금까지 이십삼만 칠천사백육십사 건을 기록, 매년 평균 팔 점 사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연간 이만 이천 건 이상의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 방사선 치료가 획기적인 변화를 맞게 된 것은 지난 이천십삼 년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트루빔을 도입하면서부터입니다. 트루빔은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우는 최첨단 방사선 치료기로 현재 국내에 단 열두 대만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트루빔은 여러 깊이의 종양에 방사선 조사가 가능하며 기존 장비의 네 배 이상에 달하는 고출력으로 치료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장기의 움직임을 추적해 종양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해 치료의 정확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정확하고 안전한 치료와 더불어 방사선 치료 기간과 시간이 짧아져 환자들이 전국 최고 수준의 방사선 치료를 가까운 곳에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기계도 좋고 여기 교수님도 간호사님도 다 이렇게 친절하게 다 해주시니까 마음은 편했어요. 치료받으면서 교수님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진짜 좋게 났습니다. <laughs> 살만합니다. <laughs>
울산대학교병원 방사선 종양학과는 트루빔 외에도 자궁경부암 등의 치료에 효과적인 근접치료기 등 방사선 종양 치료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갖추고 있어 각 장비의 특성에 따라 환자들에게 맞춤 치료가 가능합니다.
저희 과의 최신 치료 장비인 트루빔이 도입된 이후에 어, 방사선 치료의 질이 매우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방사선 치료를 받으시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병원에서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 다학제 통합진료와 같은 환자 중심 의료 체계를 통해서도 방사선 치료의 환자 수가 느는데 도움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 방사선 종양학과는 앞으로도 최첨단 방사선 치료 장비와 최신 치료 기술을 바탕으로 환자의 신뢰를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채널 유에이치 핫 이슈였습니다.
전국에 열두 대밖에 없는 꿈의 치료기 트루빔을 기반으로 환자들에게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사선 종양학과를 만나봤습니다.